수권의 물이 생명체 존속에 어떤 역할을 하는지 두 가지를 서술을 하시오 라고 했잖아요. 그쵸? 일단 <clears throat> 첫 번째로는 물은 비열이 커서 지구의 기온을 어떻게 해줘요? 지구의 기온을 일정하게 유지시켜주는 기능 하나. 그 다음에 두 번째, 물은 비열이 커서 생명체가 대부분 뭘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? 물로 구성이 되어 있잖아요. 그렇죠? 물은 비열이 커서 체온을 일정하게 유지를 시켜주는 거 하나. 그 다음에 세 번째, 물은 또 뭐냐면 물은 많은 물질을 녹일 수가 있어서요. 많은 물질들을 녹일 수 있어 생명체 내에서 운반작용을 하게 되는 거죠. 그렇죠? 그러니까 혈액도 대부분이 뭐예요? 90% 이상이 물이란 말이에요. 그렇죠? 그래서 저 물 안에 많은 영양소나 노폐물들이 녹아서 운반이 되면서 생명체의 유지에 도움을 주게 되죠. 자.